고향이 이 근방입니다. 경상북도 청송입니다. 청송. 사실은 나기는 어, 일본에서 났습니다. 사십오 년인데 신고를 늦게 해가지고 사십육 년생으로 지금 기록되어 있는데, 어, 제가 육 개월 됐을 때 우리 부모님 품에 안겨가지고 부산항을 통해서 귀국을 했습니다. 우리 누님들 이야기가 부산항에 딱 내렸을 때 아이쿠, 선택을 잘못했구나 라고 이야기를 했답니다. 부산항에 내려보니까 요사이 북한처럼 그 소년 소녀들이 행상을 하면서 몰려와가지고 자기 물건 파는데 나물 험담하는 게 그렇게 충격이었다고 그래요. 일본에서 살다가 보니까 일본 사람들 그 예의라든지 여기에 한 칠 년 동안 익숙해 있다가 아수라장 같은 한국에 도착했을 때 아주 절망을 했다고 그럽니다. 부산에서 대구까지 기차를 탔는데 유리창도 다 깨지고 시트 다 날아가고, 그러나 막 고향 땅으로 어, 아이들을 교육을 위해서 아이고 희생해야 되겠다 해서 선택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지난, 지나고 보니까 아주 잘 선택을 한 것 같아요. 일본에서 살았으면 제가 지금 재일동포로 살고 있을 텐데. 그리고 또 한 번 <clears throat> 저희 집에 육십삼 년에 오일육이 나오고 나서 이민 붐이 일었습니다. 브라질 이민, 뭐 주로 남미로 갔습니다. 우리 집안에서도 <clears throat> 이제 이민 수속을 하려고 사진관에 가서 사진을 찍고 여권 수속을 하면서 기다렸습니다. 저는 그때 고등학생인데 빨리 이게 수속이 돼가지고 한국을 떠났으면 좋을 텐데 하고 기다렸는데 다행히, 지금 생각하면 다행입니다. 수속이 잘 안 됐어요. 제가 가려고 했던 데가 어딘지 아십니까? 파라과이라는 나라입니다. 파라과이. 이것도 참 선택을 잘했어요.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에 살고 있습니다. 오늘 이 대한민국은 어떤, 어떤 나라냐? 뭐 여러 가지 통계로 이야기하는 게 쉽지 않겠습니까? 가장 최근 통계 중에서 이런 통계가 있었습니다. 여권, 세계 여러 나라가 가지고 있는 여권 중에서 <clears throat> 가장 힘이 센 여권이 어디냐? 파, Passport Power Ranking. 그건 무슨 기준이냐 하면은 <clears throat> 무비자로 입국할 수 있는 나라가 제일 많은 나라. 그런 나라는 어떤 나라겠습니까? 모범 국민, 테러에 가담하지 않고 마약 밀매에 가담하지 않으면은 무비자 아닙니까? 무비자로 제일 많은 나라에 갈 수 있는 여권이 싱가포르입니다. 백오십이 아홉 개인지 여덟 개인지 그 한 차인데 하여튼 그 정도 됩니다. 이 등이 독일입니다. 독일. 삼 등이 한국입니다. 한국. 한국과 스웨덴. 스웨덴. 북한이 어떠냐 보니까 밑에 꼴찌도 꼴찌. 가장 꼴찌는 아프가니스탄일 거예요. 아프가니스탄, 이락. 전쟁하는 나라. 그리고 이슬람 국가들. 또 이런 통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성분들, 한국 여성들이 세계에서 가장 오래 산다는 거 아십니까? 한국 여성의 평균 수명이 지금 팔십육 세 아닙니까? 지금 현재 팔십육 세 랭킹이 그 랭킹 잡는 여러 가지 좀 기준이 다릅니다만은 하여튼 세계 열 번째 안에 들어옵니다. 통계 잡힌 데 따라서 세계 삼 등으로 나오는 데도 있습니다. 일본, 싱가포르, 한국 여성입니다. 남자도 오래 사는 걸로 지금 십, 한 육 등쯤 될 겁니다. 남녀 합쳐버리면은 지금 팔십일 세니까 세계 한 십 등쯤 됩니다. 그런데 영국에서 조사한 걸 보면은 평균 수명이 점점 느는데 이천삼십 년에 가면은 남녀 공이 세계에서 가장 오래 사는 국민이 한국인이 된답니다. 남녀 공이. 그리고 여자는 그때쯤 되면 구십 세 된대요. 구십 세. 평균 수명 구십 세면은 어, 사실은 그 영아 사망률을 빼면은 구십 한 오 세, 백 세까지 산다는 이야기입니다. 왜 이렇게 오래 삽니까? 한국 사람이 왜 이렇게 오래 살죠? 외국에서도 관심이 많아요. 첫째, 혈압이 낮답니다. 혈압, 그리고 뭐 고지방 이것도 외국에 비해서 낮은 편. 그리고 뚱뚱한 사람이 적죠. 동양이 비교적 뚱뚱한 사람이 적습니다. 이 뚱보가 가장, 과체중이 가장 많은 나라가 어디냐면은 미국입니다. 미국. 한 사십 퍼센트가 과체중. 그리고 한국의 연로하신 분들이 비교적 사회적 인간관계가 돈독한 편이라고 그래요. 뭐 동창회라든지 집안, 그러니까 나이 많으면은 소외되는 경우가 많은데 한국의 노인들은 어울려 다니고 이게 좀 과할 때도 있습니다만은 그러면 오래 산답니다. 주로 정신적인 면이겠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한국의 의료보험이 뒷받침되는 거 아닙니까? 의료보험. 의료보험. <clears throat> 우리나라와 좀 <clears throat> 반대되는 나라가 러시아입니다.
러시아는 공산주의 붕괴되고 나서 한 삼십 년 가까이 됐는데 평균 수명이 오히려 떨어져 버렸어요. 그 큰 이유는 의료체제입니다. 응급 환자가 생겼을 때 빨리 대처하지 못하는 게 원인입니다. 그러니까 러시아 여행 갈 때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무슨 긴급 사태가 났을 때 의료체제가 뒷받침되지 않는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clears throat> 수출이 지금 세계 오 위입니다. 오 위. 수출 많이 하는 걸로. 수출 오 위라고 해도 별로 놀라는 분이 안 계시는데 수출 오 위. 일 등은 수출 일 등이 중국 아닙니까? 중국, 독일, 미국, 일본, 한국. 수입까지 합치면은, 어, 무역 총계로는 육 등 내지 칠 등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가 세계 오 대 공업국인 것은 아시죠? 오 대 공업국입니다. 일 등 미국, 중국, 일본, 독일, 한국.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항상 우리나라 정치인들 입에 <clears throat> 붙은 이야기가 양극화죠. 불균형 성장, 양극화. 이건 완전히 선동입니다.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양극화되지 않은 나라입니다. 통계상. 통계로 믿어야지 뭐 다른 거 믿을 게 있습니까? 유명한 지니 계수 있잖아요. 지니 계수가 소득 균형, 불균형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통계인데, 어, 최신 통계에 의하면은 백사십여 개국을 조사를 했더니 가장 평등한 소득 배분을 보이고 있는 나라는 핀란드입니다. 주로 이 스칸디나비아 국가들이 저 나라도, 나라도 작고 하니까 한국이 부의 평등이 잘된 순으로 이십삼 등입니다. 이십삼 등, 백사십 몇 개 나라 중에서 가장 평등한 나라입니다. 큰 나라 치고. 더 재밌는 것은 <clears throat> 평등한 사회 만들겠다고 백 년 전에 볼셰비키 혁명 일으켜가지고 평등사회 만든다고 사람도 많이 죽게 하고 뭐 집단 농장도 해보고 이것도 해보고 저거 저것도 해봤던 공산주의 국가. 공산주의 국가, 지금 살아있는 공산주의 국가가 중국, 베트남, 쿠바, 베네수엘라도 저 공산주의 국가입니다. 베네수엘라, 북한. 이 다섯 개보다 한국이 더 소득 배분이 평등하다. 그러니까 공산주의 국가보다도 한국이 소득 배분이 더 평등하다.
양극화는 <clears throat> 노무현 대통령이 제일 처음 연두, 연두 무슨 메시지에서 써먹은 이후에 한국에서 유행한 말이 되었는데 그것은 <clears throat> 비과학적인 선동입니다. 양극화. 양극화를 더 선동을 하면 일 대 구십구라고 되죠. 일 대 구십구. 일 때문에 구십구가 불행하게 사니까 구십구가 뭉쳐가지고 일을 혼내자. 그런 선거 구호가 나온 적도 있습니다. 이런 대한민국은 또한 민주주의까지 하고 있으니까 세계에서 오천, 인구가 오천만 명 이상이고 민주주의를 하는 나라, 큰 나라죠. 일곱 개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미국, 일본, 독일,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 한국입니다. 일곱 개 나라. 중국 안 들어가죠. 러시아 안 들어가죠. 민주주의를 안 하니까. 그런 점에서 <clears throat> 이십 세기에 나라를 만들어가지고 발전시킨 뭐 여러 나라가 있었어요. 한 백 개 이상의 나라가 있었습니다. 식민지에서 벗어나기도 하고. 그래서 네이션 빌딩 경쟁을 했는데 이십일 세기에서 만약 상을 준다면은 야구처럼 엠브이피를 준다면은 어느 나라가 받을 것이냐? 저는 세 나라가 받을 것 같아요. 한국, 이스라엘, 대만. 한국, 이스라엘, 대만. 이 세 나라 다 내부적으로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안보상에. 그 중에 안보 문제를 해결해가지고 우리나라 같으면 통일, 북한 핵 문제, 이걸 해결하면은 한국은 일류국가로 들어가는 거죠. 일류국가. 한국이 일류국가가 될 수 있느냐 없느냐. 일류국가에 대해서 제가 <clears throat> 통계를 한번 내보니까 일류국가는 지금 어떤 나라냐. 첫째, 유럽에 있는 나라입니다. 그 다음에 유럽에서 파생한 나라들이 있죠. 미국, 카나다, 호주, 뉴질랜드 같은 나라. 그 다음에 유럽 문명국도 아니고 기독교도 아닌 나라. 딱 한 나라가 있죠. 일류국가 어딥니까? 일본이죠. 일본. 요게 일류국가입니다. 일류국가로 분류할 수 있는 나라가 세계에서 한 이삼십 개 됩니다. 거기에 한국이 들어갈 수 있느냐 없느냐, 일단 문턱까지는 왔습니다. 또 외국에서는 한국은 이미 선진국으로 분류합니다. 선진국. 왜냐하면 삶의 질 통계가 좀 중요하거든요. 유엔디피에서 발표하는 삶의 질, 어, Human 어, Development Index라고 해가지고 에이치디아이라고 그럽니다. 굉장히 권위가 있는 통계예요. 매년 발표를 합니다. 우리나라가 이명박 정부 때 랭킹이 제일 올라갔습니다. 세계 십이 등이었어요. 삶의 질, 복지, 교육, 평균 수명 뭐 이런 거 합쳐가지고. 지금 조금 떨어졌다고 해도 십칠, 팔 등 합니다. 삶의 질 랭킹. 이거 보면은 우리는 삶의 질에서 영국보다 앞서는 걸로 나옵니다. 프랑스보다 앞서고. 그러면 이, 이 선진국이라고 봐야 되는데 핵 문제가 있고 통일. 그래서 아직 한국은 이 정도의 성취를 이루겠는데도 불구하고 미래가 결정되지 않은 나라입니다. 통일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세, 세 선택이 있죠. 자유통일하면은 <clears throat> 인류국가는 확실하게 됩니다. 지금처럼 분단이 오래 계속되면은 아마 지금이 피크일 겁니다. 지금부터는 내려갈 거라고 봅니다. 적화통일되면 그건 뭐 야만 상태로 가는 거니까. <clears throat> 인류 국가는 무슨 국가냐 하면은 다른 말로 바꾸면 문명 국가죠. 문명, civilization. 문명은 뭐냐? 문명을 규정하는 것은 사람을 행복하게 만드는 정신적, 물질적 제도, 사상, 법치, 군대, 예술, 문화 이런 걸 총체적으로 묶어서 문명이라고 합니다. 문명. 대한민국의 칠십 년은 문명 건설의 역사였어요. 문명 건설의 역사입니다. 칠십 년 민주주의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식민지로서 신음하던 나라가 해방이 되어서 삼 년 만에 나라를 세우고 이 년 만에 세계적 전쟁을 겪고 쿠데타도 일어나고 대통령이 암살되기도 하고 감옥에 가기도 하고 민중 봉기도 일어나고 그런 소란 속에서 칠십 년 만에 이런 나라를 만들어냈다 한다면은 세계사에 남을 만한 기적이죠. 세계사에 한국처럼 이렇게 단기간에 폭발적으로 발전한 나라의 예를 찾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어, 한국 다음에는 물론 일본이 있습니다. 일본 천팔백육십팔 년에 명치유신을 한 다음에 에, 세계적 강대국이 되고, 그러다가 또 전쟁을 일으켜서 전범국가도 됐다가 또 다시 일어나고 한 일본. 한국 이외에는 일본의 예가 있습니다. 일본. 그러나 일본은 우리보다 조건이 좋았습니다. 어, 도쿠가와 막부 시대의 약 이백오십 년에 걸친 평화가 있었어요. 그 평화를 거치면서 대단한 <clears throat> 부를 축적한 나라가 일본입니다. 그러니까 명치유신을 통해서 식민지가 되지 않고, 아시아에서 식민지가 되지 않은 나라가 몇 나라 안 됩니다. 제국주의 시절에. 일본이 있죠. 일본 이외에 아시아에서 <clears throat> 식민지가 되지 않은 나라 아십니까? 여행해 보시면은 그 나라 역사를 아시고 하면은 기억나실 때가 있을 것 같은데, 그 나라는 틀림없이 가보셨을 것 같은데. 태국, 태국이죠. 태국, 타일랜드. 타일랜드가 식민지가 안 됐습니다. 또 한 나라가 있습니다. 저 섬나라에 있어요. 섬나라. 섬나라는 뭐 주로 영국, 프랑스 이쪽 식민지가 많은데 남태평양에 통가란 나라가 있습니다. 통가란 나라 들어보셨어요? 통가. 제가 <clears throat> 월간조선 편집장 할 때 심심풀이로 우리 기자 보고 통가란 나라 가가지고 그 왕을 인터뷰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했습니다. 왕 이름이 뚜뽀예요. 뚜뽀. 진짜 뚱뚱한 사람이에요. 몸무게가 엄청 나가는 사람인데 스모 선수처럼 인터뷰를 해왔는데 그 기사를 읽다가 야, 무릎을 친 대목이 있었어요. 그 나라가 인구가 한 십만 명 되고 남태평양에 있습니다. 주변 국가는 전부 다 식민지가 됐는데 기자가 물었습니다. 어떻게 통가만은 식민지가 안 됐습니까? 이 사람의 대답이 간단해요. 우리는 분열되지 않았습니다. 분열되지 않았습니다. 분열되지 않으면요, 그 나라를 먹기가 힘들어요. 식민지로 만들 수 없습니다. 아무리 강대국이라도. 국제 질서에 최소한의 윤리가 있어요. 분열되지 않는 나라. 한국이 식민지가 된 것도 분열됐고, 중, 저 큰 중국이 백여 년 동안 유럽 나라로부터 거의 유린당하다시피 한 것도 분열된, 분열당해지, 타일랜드가 분열이 안 됐습니다. 그 왕이 아주 슬기롭게 대처를 했어요. 대한민국이 아무리 수출 오 위, 삶의 질 랭킹 십이 위 하더라도 지금처럼 분열돼 있으면은, 분열돼 있으면은 미래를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분열이. 좀 이따가 신라 이야기를 하겠는데, 신라, 백제, 고구려 세 나라 중에 왜 신라가 통일을 했느냐? 여러 가지 이유를 댈 수 있습니다. 물론 단일한 이유는 없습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거 하나를 꼽으라면은 신라는 분열되지 않았고 백제도 고구려도 분열했습니다. 분열되느냐 안 되느냐가 가장 중요한 국가 흥망의 요소다. 지금 오늘날 대한민국은 어떻게 됐냐? 잘 살면서 분열이 되어버렸습니다. 몇 시간 전에 심재철 국회 부의장, 이분은 <clears throat> 서울대학교 학생, 총학생회장 하면서 운동권 출신이고 오일칠 계엄 확대 조치 이후에는 감옥에 가기도 하고 엠비씨 들어가서 노조 만들기도 한 사람인데 구십 년대에 와가지고 완전히 오른쪽으로 돌아가지고 지금 <clears throat> 국회의원 중에서 가장 확실한 보수적 가치를 구현한 사람인데, 이 사람이 글을 하나 썼는데 요지는 문재인 대통령, 임종석 비서실장, 윤석열 서울지검장을 내란죄로 고발해야 된다. 내란죄로 고발해야 된다. 하는 이야기를 국회 부의장 되는 사람이 했습니다. 오선 되는 사람이. 이게 오늘날 한국의 현주소죠. 다른 죄도 아닙니다. 내란죄로 고소해야 된다. 내란죄는 뭐냐? 국헌문란, 국토 참절, 국헌문란, 헌법 질서를 문란하는 것. 국토 참절, 국토로 일부를 빼앗는다는 건데, 이런 이야기가 오갈 정도니까 한국은 결코 <clears throat> 단합된 나라라고 볼 수 없고, 그렇다면 한국의 미래는 매우 불안하다. 특히 북한이란 절대 무기를 가진 세력이 있다. 전쟁 위험이, 한국에서의 전쟁 위험에 대해서 미국 씨아이에이 <clears throat> 국장 출신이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전쟁 위험이 이십이 퍼센트 내지 이십오 퍼센트라면 어마어마하게 높은 거죠. 더구나 이 전쟁은 핵폭탄을 쓸 가능성이 많은 전쟁입니다. 이십 내지 이십오 퍼센트다. 일 퍼센트라도 안 되는데 그 상황에서 지금 우리 정부는 중국에 대해서 사드를 추가로 배치하지 않겠다는 그게 약속인지 입장 표명인지 모르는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성주에 배치된 사드는 서울을 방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앞으로 추가 배치 안 하면은 수도권을 북한 핵 앞에 벌거벗겨 놓겠다는 건데 뭘 안 하겠다는 약속을 다른 나라에 대해서 하는 이런 외교는 세상에 없습니다. 처음입니다. 이거. 미래를 약속하는 거는 이건 외교가 아니죠. 미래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데 사드를 배치해야 될지 배치 안 해야 될지 어떻게 합니까? 배치해야 되죠. 이런 걸 보면은 아까 제가 통계로 들었던 근사한 대한민국과는 정반대의 아주 어두운 면이 하나 같이 있습니다. 빛과 그림자죠. 물질적인 부분, 경제, 군사, 하드웨어, 하드웨어, 국가의 하드웨어, 근사합니다. 그러나 안 보이는 부분이 있어요. 국민의 기강, 법치, 그리고 자주국방 의지가 있느냐 없느냐, 그리고 국민들의 교양, 선동에 속느냐 안 속느냐, 국민들의 어떤 정직성 문제, 이런 부분에서 그림자가 있습니다. 하드웨어는 좋은데 소프트웨어에 문제가 있어요. 하드웨어가 좋으면은 결국은 소프트웨어도 좋아진다, 이런 주장도 있고, 그게 아니다. 하드웨어가 아무리 좋아도 소프트웨어, 정신적인 부분에서 문제가 생기면은 결국 하드웨어도 부서진다. 어느 쪽이 한국에서 적용될지 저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변에서 보면은 아무리 잘 살아도 심지어 재벌 아들도 재벌 딸도 자살합니다. 뭐가 불만이라서, 뭐가 절망이라서 재벌 아들이, 재벌 딸이 자살을 합니까? 정신이 망가져버리면 자살하죠. 정신과 비슷한 차원의 이야기지만 또 다른 말이 하나 있습니다. 영혼이란 말이 있습니다. 영혼.
사람이 몸이 망가지면은 치료를 통해서 살릴 수가 있습니다. 정신이 망가져도 정신과 치료 잘 받으면 또 요새는 약도 좋으니까 정상으로 돌아올 수 있지만은 영혼이 망가지면은, 영혼이 망가지면은 고치기 힘듭니다. 영혼이. 어떤 사람이 영혼이 망가진 사람이냐? 주사파가 영혼이 망가진 사람입니다. 요새 주사파 이야기를, 이야기가 새삼 나옵니다. 특히 이 김문수 지사, 홍준표 이런 사람들은 직설적으로 <clears throat> 이 정부는 전대협, 주사파, 친북 정권이다. 친북 세력이 핵심에 들어가 있다. 김일성주의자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해요. 그 이야기 자체가 끔찍한 이야기 아닙니까? 김일성주의자가 집권을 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또는 집권 세력 안에 김일성주의자가 있다. 요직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주사파가 이게 학문, 학문의 뭐 일파가 아닙니다. 철학의 뭐 일파가 아니고 주사파는 김일성이를 숭배하고 따르는 세력이에요. 공산주의자 플러스 개인 숭배자예요. 그랬던 사람이 전향하는 수도 있겠죠. 그러나 이거 이념이나 이념은 다분히 종교적 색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인격적인 투자를 하는 게 바로 이념이기 때문에 좀처럼 바뀌지 않습니다. 좀처럼. 왜냐? 그것을 부정하면은 자기의 생애 전체를 부정해야 됩니다. 어떤 경우에 바뀌느냐? 죽느냐 사느냐 때 바뀌는 경우가 있습니다. 박정희라는 사람이 바로 그랬어요. 박정희는 또 한때 남로당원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숙군 수사 때 잡혀가가지고 고문받고 죽느냐 사느냐의 기로에 서서 그동안에 자기 조직원들을 다 불고 해서 좋은 사람을 만나, 백선엽 장군 같은 사람을 만나가 용서받고 군복만 벗고 해서 살아서 나온 사람이에요. 그런 게 없었으면 그 사람 남로당원 하다가 나중에 뭐 게릴라가 됐든지 그랬을 겁니다. 보통 그런 죽고 사느냐의 문제에 봉착하는 경우에는 전쟁이 났을 때죠. 전쟁. 한국에서 전쟁이 나면은 한국의 종북 세력 회개하고 개과천선하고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전에는 매우 힘듭니다. 매우 힘듭니다.